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라카입니다. 자, 제가 오늘 히포크랏코인 들고 왔는데요. 자, 제가 이 코인 영상을 최근에 찍어드린 적 있었는데요. 어떤 거래소인지는 명기가 안 돼 있지만 중앙거래소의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 중앙거래소가 바로 맥시죠. 자, 오늘 맥시에 여덟 시경에 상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단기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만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비트가 많이 빠지면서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히포크랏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가량 조정을 주면서 최근에 단기 급등세 이후에 지금 이틀 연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상장 이후에 가격 방향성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자, 저희가 히포크랏 관련해서 가격 전망 자료를 시장 자료 등을 통해서 분석을 했고요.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히포크랏 관련 대응 자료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목표 기간 한 달 정도 잡고요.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방에 약 백 분 정도 회원분 계시고요. 백 분 모두 이렇게 적은 시도로 큰 수익 벌어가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을 하고 계신데요. 자, 이 계좌잔고 여러분들의 계좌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자, 지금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시장에서 이 현물 투자만 가지고는 부자 되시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현물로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벌어봤자 인생 역전은 상상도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레버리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불과 하루 또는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데요. 자, 저희가 그만큼 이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타점 정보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고요. 어느 시점에서 롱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숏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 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하셔서 올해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또는 계좌잔고 폭발시켜줄 만한 기가 막힌 타점 정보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요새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자, 직장인 평균 월급이 지금 삼백오십삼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두 배 이상 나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이 월급만 가지고는 생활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제이의 월급을 창출을 하셔야겠죠. 자, 제이의 월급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저희 방에서 십만 원 투자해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 방 입장하셔서 대기업 월급 이상 벌어가시기 바라겠고요. 천만 원 만드신 다음에 십만 원 다시 재투자하시고요. 구백구십만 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으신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 실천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발 빠른 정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히포크랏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히포크랏은 자기 주권형 의료 데이터 협력 프로토콜 코인이고요. 특히 헬스케어 관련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의료 관련 이슈가 터졌을 때 크게 상승을 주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은 구백십일억 가량 되죠. 그리고 현재 업비트 물량이 구십구 점 구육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순수 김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오늘장 맥시 거래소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만큼 자, 최초의 해외 거래소 상장이기 때문에 일정 수준 펌핑이 예상되는데요. 자, 트위터에도 이렇게 맥시 상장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상장한 이후에 가격 전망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천만 원 만들기 도전방에서 이런 히포크랏 관련 호재 정보와 대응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발 빠른 정보 칠 번, 칠 번 문자 꼭 부탁드리고요. 자, 특히 비트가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량 조정을 주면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팔월 일일자에 에프오엠씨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금리 발표 전후로 해서 큰 폭의 조정을 보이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래서 현금 비중 적절하게 들고 가시면서 리스크 관리 잘 하셔야겠죠. 자, 비트가 지금 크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알트코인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오십오 점 구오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자, 도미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죠. 그래서 비트가 조금만 조정을 주면 웬만한 알트코인들을 아무리 호재가 많아도 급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장에서 급등하는 알트코인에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자, 히포크랏 코인이 지금 상장 이전에 소폭 조정을 주고 있는 상태지만 아마 상장하고 나서 일정 수준 펌핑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관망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히포크랏코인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로 일 번, 칠 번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히포크랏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